주식투자 심플하게 충분하게 STEPS.
네, 안녕하세요. 중국 담당하는 정정영입니다. 어, 최근 글로벌 주식시장의 변동성이 굉장히 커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특히나 더 커지고 있는 상황이죠. 어, 중국 쪽은 그래도 그나마 글로벌 전 세계를 비교했을 때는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느낌이에요. 물론 그 전에 조금 더 빠진 게 있었지만 최근 들어서는 그래도 진정세를 조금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상해종합지수 기준으로는 삼천 포인트 정도에서 계속해서 지지선을 구축하려고 노력 중이고요. 홍콩 같은 경우에는 본토보다 조금 더 글로벌 유동성 환경에 영향을 많이 받으면서 어, 흔들리는 폭이 조금 더 크긴 했지만 여전히 추가 하락을 막으려는 시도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음, 이러면서 결국에는 중국의 경제가 어떻게 개선되고 있는지를 조금 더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어, 지난주에, 아, 지지난주였죠. 이제 중국의 팔월 경제 지표가 발표가 됐고, 어, 결론적으로 이 팔월 경제 지표에 대해서 중국의 경제가 음, 엔진이 완전히 꺼진 것 같진 않다라는 평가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사실은 칠월까지만 하더라도 중국 경제에 그렇게 돈을 쏟아붓고 특히나 부동산 시장이 위축되는 가운데 중국 정부가 톤을 바꾸고 기조를 바꾼다 하더라도 어, 경제가 제대로 살아나지 못하는 것 같다라는 평가가 많았는데, 이번 데이터에서는 사실 사람들이 예상했던 것보다 좀 잘 나왔고요. 물론 기대치가 낮기도 했었지만 예상하지 못한 부분에서 꽤나 선방을 해주면서 중국 경제에 대한 희망이 다시 한번 살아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 있고요. 어, 이 예상치 못하게 생각보다 잘했던 부분은 결국엔 내수 부분이었습니다. 중국의 주요 팔월 경제 지표를 다 뜯어보면 아주 극명하게 차별화하게 나타나요. 수입 수출, 그러니까 수출 쪽은 좀 약한 반면에 대외 수요 쪽은 약한 반면에 중국의 내수를 반영하는 소매 판매라든가 아니면 산업 생산 쪽은 강하게 나왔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중국의 경기가 내수 기반으로 완전히 살아났다까진 아니지만 그래도 사람들이 생각했던 것보다는 중국의 내수 경기가 더 위축되진 않았구나라고 보는 것 같아요. 대표적으로 보는 게 저희가 산업 생산 데이터와 소매 판매 데이터인데, 중국의 팔월 소매 판매 데이터는 전년 동기 대비 와이오와이라고 저희가 하죠. 그걸 팔 점 사 퍼센트 증가를 하면서 다른 지표 대비 반등폭이 크게 나타났습니다. 특히나 주목할 점은 일반 상품 소비보다도 서비스 소비로 보고 있는 저희가 오프라인 경제활동이죠. 그쪽의 그 반등폭이 훨씬 더 컸어요.
이걸 어떻게 해석할 수 있겠냐? 물론 여전히 중국에서는 동태적 제로 코로나 남아있고요. 언제든지 국지적으로 코로나가 확산될 때마다 강력하고 어, 신속한 봉쇄 조치를 하라는 명령은 이, 아직까지 내려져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나 지금 뭐 주말 동안 전해졌었죠. 홍콩이라든가 아니면 마카오라든가 중국 본토 역외 지역에서 점차 중국인 관광객들을 받고 외국인들이 홍콩이나 마카오 들어올 때 그런 코로나십구 격리 기간을 취소한다라든가 줄인다든가 뭔가 코로나 방역 정책에서 바뀌어가는 모습이 보여가곤 있지만 여전히 역내 중국 본토에서는 계속해서 동태적 제로 코로나가 유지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상품 소비보다 서비스 소비 관련된 지표가 조금 더 개선폭이 컸다라는 점은 주식시장뿐만 아니라 경제에 대해서도 조금 더 자신감을 갖고 바라보게 하는 데이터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저는 일반 투자자들과 그 다음에 글로벌 아이비들, 이코노미스트를 바라봤을 때 분명히 칠월에 이어서 팔월까지 뭐 전력 제한일 수도 있었고요. 코로나십구 확산 때문에 일부 대도시 중심으로 계속해서 락다운이 연속돼서 발생된 경험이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수 소비가 여전히 살아있다. 즉 사람들이 기회만 된다라고 하면 조금 더 돈을 써보고자 하는 의지가 아직까지는 살아있구나라고 평가를 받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이 가장 전 중요한 포인트라고 보고 있고요. 네, 소매 판매 데이터 외에도 제가 중요시 보고 있는 데이터는 중국의 실업률 데이터입니다. 뭐 지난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중국의 청년층 실업률 십육 세에서 이십사 세고요. 청년층 실업률이 지난 칠월 기준까지 구 개월 연속 계속해서 오르면서 십구 점 구 퍼센트, 그러니까 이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수준까지 올랐습니다. 중국 현지에서는 뭐 이게 공식적인 데이터가 이십 퍼센트 육박이었기 때문에 실제로는 더 많이 올라갔을 거라는 얘기도 많았어요. 저도 이 부분에 대해서 동의를 하는 입장이었고요. 근데 이번 팔월 지표에서는 어, 아직까지 뭐 유의미한 변화다라고 말씀드리기까지 좀 시기상조일 수 있겠지만 그래도 변화가 나타났다는 게 십 개월 만에 이 청년층의 실업률이 전월 대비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칠월 십구 점 구 퍼센트에서 이번 팔월 십팔 점 칠 퍼센트까지 약 일 점 이 퍼센트포인트 낮아지는 성과를 거뒀는데요. 네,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중국은 고용지표를 그렇게 세분화해서 발표하지 않습니다. 큰 전체 실업률, 뭐 십육 세, 십육 세에서 이십사 세 실업률, 이십오 세에서 오십구 세 실업률 정도만 이제 발표를 하기 때문에 도대체 어느 구간에서, 어느 업종에서, 어떤 산업에서 고용 수요가 더 늘었고 이 부분을 좀 판단하기 어렵습니다. 근데 제가 추측을 해보자면 아까 방금 말씀드린 중국의 소매 판매 지표랑 좀 연결을 지어보려고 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중국의 이번에 소매 판매 데이터를 끌어올린 건 상품 소비보다도 서비스 소비였습니다. 즉 오프라인 경제 활동이죠. 저희가 뭐 식당일 수도 있고요. 그 외에 레저 활동이라든가 여행 관광 같은 서비스업이었는데, 이 서비스 업종에서 아르바이트 형태라던가 아니면 단기 고용의 형태로 청년층 고용에 대한 수요가 늘어날 수 있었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중국이 최근에 워낙 실업률이 치고 올라가다 보니 계속해서 얘기하고 있는 것이 아르바이트나 계약직의 형태도 충분히 보험을 보장을 해주면서 고용의 형태를 다양화시키면서 어, 조금 더 현재 산업 발전의 변화에 맞게끔 고용 활성화를 해보자라는 게 중국 정부의 생각이었고요. 특히나 물론 이제 사람마다 다르긴 하겠지만 청년층들은 일반적으로 이제 뭐 대학교를 갓 졸업하거나 혹은 그 외에 사회생활을 이제 갓 시작하는 입장에서 아르바이트라든가 아니면 단기 고용의 형태로 어딘가에 속해서 일을 시작하는 경우가 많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봤을 때 이번 서비스업의 개선과 청년층의 실업률 하락은 어느 정도 저는 연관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중국의 reopening까지 아직까지 뭐 저희가 주식 관점에서 이젠 reopening을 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긴 좀 어렵겠지만 중국의 경제 활성화 관점에서 본다라고 하면 서비스업의 활성화가 다시 되면 될수록 조금 더 빨라지면 빨라질수록 지금 중국 현지에서 계속해서 얘기가 나오고 있는 실업률, 특히나 청년 실업률에 대한 문제도 어느 정도는 낮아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예상을 하고 있고요. 물론 이것의 전제 조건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동태적 제로 코로나가 계속 유지가 된다 하더라도 최대한 봉쇄에 대한 강도를 낮추는 게 일단 전제 조건이 돼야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번 팔월 지표만으로 봤을 때는 어느 정도는 연관성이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조금 더 하고 있고요. 네, 사실 지금까지는 제가 중국의 부동산이나 cyclical, 뭐 철강, 화학 관련된 산업에 대해서 업데이트를 좀 수시로 드리고요. 자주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이제부터는 물론 아직까지 중국 정부가 명확하게 변화를 얘기한 건 아니지만 특히나 본토는요. 그렇지만 현재 상황에서는 어느 정도는 중국의 서비스업의 재개와 회복의 가속화, 이에 따른 청년층 실업률 하락, 중국 경제의 회복에 포커스를 두면서 중국의 경제와 시장을 바라보는 것이 맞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어, 중국의 동태적 제로 코로나가 언제 변할 거다라고 말씀드리긴 굉장히 어려워요. 제가 뭐 정책을 분석해낼 수는 있겠지만 감히 어떻게 될 거다라고 예측드리는 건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하지만 경제의 그 회복 엔진, 성장 엔진을 아예 꺼버리면 다시 한번 불을 붙여서 열을 올리긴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제가 이 열이 완전히 꺼졌다라고 보진 않고요. 많이 식긴 했지만 분명히 아직까지는 뜨뜻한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전에 계속 부동산 시장을 말씀드린 것이 있고요. 중국의 경제는 지금 그 어느 때보다도 많이 위축되어 있고 둔화되어 있다는 평가를 많이 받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열기가 남아있다는 건 중국 정부가 다시 한번 온도를 끌어올리기 시작하는 시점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게 앞서서는 부동산 시장이 더 열이 꺼지지 않게끔 만들어주는 것이었다면 다시 열을 끌어올려주는 건 동태적 제로 코로나를 어떤 식으로 변화해 갈 것인가. 특히나 저는 강도면에서 어, 즉각적인 봉쇄라든가 아니면 강력한 봉쇄에 대한 강도가 조금 더 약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게 점차 저희가 중국의 경제와 주식시장을 바라보는 포인트가 되어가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좀 어려운 전망이었긴 하지만 여전히 저는 이런 컨셉에 대해서 조금 더 고민을 하고 있고요. 앞으로도 중국의 주식시장과 경제가 어떤 데이터로 어떻게 움직이고 있고 시장은 무엇을 반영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계속해서 업데이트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